예, 오후 시간에도 한 일 분 오십 초짜리의 영상 하나 보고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어, 잘 영상에 나온 문장, 어, 문장도 좀 보시고 또 무엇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가 보고 나서 어, 영상 함께 나누, 어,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끊는 게 맞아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우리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당신은 신앙의 경주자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기 이전에 우리 교회가 시월인 또는 또 유월인가 해서 전교인 체육대회 하잖아요. 그렇죠? 그때 막 달리기도 하고 줄다리기도 해서 너무 열정을 가하다 보니까 다치기도 하고 뭐 그런 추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유월은 신앙의 경주자입니다. 모두 다가 한 분 한 분이 달리기 선수고 한 분 한 분이 줄다리기 선수입니다. 사탄하고 줄다리기 할 때 이기시고 또한 표대를 향하여 주님에 달려갈 때 정말로 제대로 잘 달려감을 통해서 골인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체육대회는 지금 못하지만 유월을 내가 신앙의 체육대회 하듯이 좀 박진감 있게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다가 하나님의 상급받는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신앙의 경주, 하나님의 상급. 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남자 백 미터 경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지만 세계의 아주 주요한 관심사항이었죠. 그러니까 주목을 건 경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칼 루이스라는 아주 유명한 선수가 있고 벤 존슨한 둘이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 전문가들은 칼 루이스가 분명히 우승할 것이다 라고 예상합니다. 그러나요, 그 결과는 음, 칼 루이스가 이기지 못했죠. 벤 존슨이 구 초 칠구라는 세계 신기록을 세우면서 우승했습니다. 벤 존슨은 챔피언이 되어서 금메달을 받게 됩니다. 허나 그 이후에가 문제가 되었죠. 도핑 테스트에서 약물을 복용한 사실이 드러나 금메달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세계 신기록도 무효 처리됩니다. 벤 존슨은 사흘 만에 부끄러운 퇴장을 당하는 선수가 됩니다. 금메달은 자동적으로 이 위인 칼 루이스 선수에게 돌아가지요. 결국 벤 존슨이 받았던 상은 무슨 상입니까? 부끄러운 상이었습니다. 썩어 없어질 상이었습니다. 부끄러운 면류관 그런 상을 받은 것이 벤 존슨의 경주 경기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거기에는 정직함이 없고 어떤 성실함도 없었고 그런 신실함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배경이 되는 고린도 지방의 얘기를 좀 시작하죠. 고린도에서는 삼 년마다 올림픽과 같은 이스무스라는 경기가 벌어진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경마, 경주, 마차 경주, 레슬링, 권투, 음악 또는 시 경연도 있었고, 그래서 이게 후대에 가서는 짐승과 격투 종목도 등장하게 되면서 헬라의 도시들 간에 서로 경쟁력을 붙여서 아주 치열한 그런 경, 말하자면 올림픽과 같은 어, 대대적인 운동 경기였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스타디움의 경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그와 같은 것을 어, 적용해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스타디움의 경기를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을 스타디움의 경주자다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보는 가운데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달리기나 하는 자들이요, 영적 싸움을 하는 전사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경주자나 달리기나 싸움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겨야 됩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죠. 이기기를 다투는 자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김의 결과는 당연히 상을 받습니다. 그 상은 이스무스 경기의 승자들에게는 솔잎으로 만든 면류관처럼 썩어버리는 월계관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면류관은 영원히 썩지 않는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뭡니까? 생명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면류관을 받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유월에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길 바랍니다. 바울은요, 본인이 죽음을 앞두고 자신이 달려왔던 신앙의 경주를 이렇게 고백했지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의 죽음을 앞두고 나는 참 열심히 달려왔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했습니다. 달려갈 길도 마쳤다고 합니다. 그는 믿음을 지켰다고도 고백합니다. 그래야 자신의 앞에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오늘 확신하는 겁니다. 유월을 맞이하면서 우리 자신 스스로에게 한번 이 시간 물어봅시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지금 해오고 계시는지, 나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하고 있는지, 지금 어떤 신앙의 경주를 하고 계시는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바울처럼 우리 역시도 좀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좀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라는 어렵고 무거운 환경이 우리에게 변명과 핑계거리가 돼서는 이제는 안 됩니다. 이거는 어차피 우리가 넘어야 될 산입니다. 근데 내가 넘으려고는 높은 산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거는 세계를 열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유월은 주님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됩니다. 주님 앞에 설 때 면류관을 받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부끄러운 면류관이 아닌 자랑스러운 면류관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돼야 합니다. 면류관을 향해 어떻게 그럼 달려가야 될까요? 잘 달려가야 되겠죠. 달리되 좀 소용 있고 효과 있는 달리기를 해야 되겠죠. 오늘 이 시간에 그 비결을 깨닫고 정말 우리 교회 성도님들 상받고 상급받는 확보된 상을 가질 수 있는 성도들로 준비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첫 번째 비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최선을 다합시다. 할렐루야. 신앙생활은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뭡니까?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 되는데 미지근한 것을 싫어했죠. 이 말은 뭐냐? 최선을 안 하는 신앙은 내가 토해버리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비호감적인 믿음의 모습일까? 하나님이 비호감적인 믿음을 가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이 오늘 이 앞에서 기도했잖아요. 다시금 회복돼야 된다고. 다시금 우리 기관들이 살아나야 된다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유명한 조각가 미칼, 미켈란젤로가 시스틴 채플의 천정 벽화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성당의 천정이 굉장히 높았지요. 아래에서는 천정의 모습이 한눈에 정확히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미켈란젤로란 분은 천정에 가까이 붙어서 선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해서 그리고 있었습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던 친구가 말합니다. 여보게, 밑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 그냥 적당히 그리고 내려오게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미켈란젤로는 친구를 향해서 소리치죠. 여보게, 그림을 다 그린 후에 이 그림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라는 오히려 질문을 역으로 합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대답합니다. 그야 자네지 라고요. 그런데 미켈란젤로가 말하죠. 맞네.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아시는 한 나는 최선 이하로 일할 수 없다네. 얼마만큼 최선을 다했는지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신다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연한 질문 하나 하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이 질문에도 아멘이 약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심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시는 것을 믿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도 친구들처럼, 미켈란젤로 친구처럼 적당히 해 적당히 해, 어, 그거 누가 본다고 하는 그 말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가 혹 돌아봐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보든 안 보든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들로 준비되는 것이 최선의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보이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속까지 판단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되려 굉장히 두려운 거죠. 우리는 사람에게 포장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장 안 한 그 심령 깊숙한 곳까지 보신 하나님, 그 깊숙한 보시는 그 하나님의 보는 그 모습이 최선의 모습이 돼야 될 때 그 사람을 잘하였다다 충성된 종이란 칭찬받는 일꾼들 될 줄 믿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유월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성도들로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그 비결은 뭡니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기도를 할 때도 최선을 다해서, 전도를 할 때도 최선을 다해서, 봉사를 할 때도 최선을 다해서, 남이 보든 안 보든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그냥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이 감사해서 기쁨으로 최선을 다하는 이 모습, 이것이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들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이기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경주하는 자가 면류관을 얻습니다. 경주장의 말은 한 번 출전하면요, 뛰고 나면 체중이 팔 킬로그램 정도 빠진다고 합니다. 전력을 다하여 뛰었기 때문이죠. 우리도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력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유월은 그거 하자는 거예요. 유월은 우리 신앙생활이 좀 전력으로 달려가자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경주말에 비길 수 없는 믿음의 열정을 오늘 가지라라고 말합니다. 찬양을 할 때도 뜨겁게 하고, 기도할 때도 뜨겁게 하고, 예배 드릴 때도 정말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그런 유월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영적으로 굉장히 나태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냥 안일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들이 원한 게 뭡니까? 복받기를 기대했습니다. 혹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은 없는가요? 사도 바울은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기 위하여 스타디움의 경기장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자만이 면류관을 얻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자에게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축복받는 인물들 보면 최선을 다하지 않은 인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들은 열악한 환경 가운데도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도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도망자 신세지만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최선을 다해 사모합니다. 성경의 많은 축복의 인물들 보면은 그 신앙생활 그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은 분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면 축복의 비결이 뭘까요? 아, 최선을 다하는 신앙이구나. 기도에 최선을 다할 때 축복받고, 예배 드림에 최선을 다하며 축복받고, 귀한 축복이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축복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옆에 분한테 인사하십시오. 축복의 주인공 됩시다. 인사만 하지 맙시다. 진짜 되자고요, 진짜. 유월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좀 더 바뀌셔야 돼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이 조금 더 애쓰셔야 됩니다. 기도가 줄어들고 있다면 스스로가 빨간불 켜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배가 줄어들고 있다면 예배에 목숨 걸 수 있도록 애쓰셔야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 신앙생활은 하나님에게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가만히 멍하고 있으면 시간은 흘러가지요. 부지런히 일하면서도 시간도 흘러가고 멍해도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런데 내 시간은 어떻게 보느냐, 그게 중요하지요. 유월은 정말로 열심히 기도합시다. 유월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시다. 유월은 내 입술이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불평, 불만, 오만, 기만, 자만, 태만, 이 만자형들을 다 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요? 좀 충만을 얻길 바랍니다. 그래서 유월은 우리들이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의 최고의 상급, 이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요, 상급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절제. 아까 영상 보여준 게 어, 기억나시죠? 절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라고 표현합니다. 면류관을 얻으려면 모든 일에 절제하셔야 됩니다. 절제란 말은 극기 생활을 말합니다. 당시 이스무스의 경기자들은 십 개월 동안 죽음에 이르는 훈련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과한 후에야 그 경기장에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규약에 복종할 것을 서약하고 그들은 훈련받습니다. 코치의 지도와 훈련, 식사, 침식, 휴식, 오락 등 일체 통솔 아래 들어가고 매도 수없이 맞아가면서 훈련받게 됩니다. 그 당시 극기하는 훈련 생활에 대하여 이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경기에 승리하려면 많이 참아야 된다. 많이 노력해야 한다. 더위와 추위를 겪어야 하고 사랑과 술을 끊어야 한다. 약한 선수는 이길 수 없다. 연습을 게을리하는 선수는 경기에 나갈 수 없다라는 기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바울의 이러한 의미를 절제라는 단어에 축약시켰습니다. 신앙의 경기에 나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오늘 절제하여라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절제를 통해서만이 자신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절제를 해야지만 무수한 시련도 인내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면류관의 주인공은 절제하는 사람들의 것인 줄 믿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죠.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아멘. 절제는 뭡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월은 조금 우리가 나를 쳐서 복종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복종케 한다는 말씀은 뭡니까? 노예로 길들인다라는 말씀이에요. 즉 노예마다 누구 뭐가 있어요? 주인이 있죠. 즉 주인에게 길들여지는 사람들을 바로 절제하는 사람들이라 말합니다. 우리는 주인이신 예수님께 길들여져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상급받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저와 여러분, 유월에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 모습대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주여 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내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게 도와주시고 나의 행동 걸음걸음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동하고 운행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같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잘하는 삼손, 힘이 굉장히 큰 사사였죠. 그렇지만 그는 자기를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쳐서 복종하지 못했습니다. 결국에 그는 실패된 사사가 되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를 긍휼히 여기사 마지막에 순교의 영광도 주셨죠. 그러나 결과론적으로 그는 과정 가운데 실패했습니다. 더 큰 일을 해야 되는데 자기의 뜻대로 살다 보고 절제하지 못하니까 그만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사가 됩니다. 가룟 유다도 실패된 이유가 뭘까요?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왜일까요? 돈이 없어서 이들이 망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탐욕을 절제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운동장에서 경주하는 자는 하고 싶은 것 다 하고서 결코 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태릉촌에 있는 운동선수들 훈련하는 모습 봅니까? 그들 훈련할 때 자기 자신을 완전히 쳐서 복종하죠. 땀 흘리고 아파도 다시 훈련하고, 그래서 정말로 훈련을 열심히 한 사람들은 결국에 그 결과물로 금메달을 받게 되면서 펑펑펑 우는 광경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신앙에 금메달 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받아야 되고 여러분도 받아야 됩니다. 언제요? 유월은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달려갈 수 있길 바랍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아멘. 지금 졸고 계신가요? 다 혹시? 다시 읽어드릴게요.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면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이 된다는 겁니다. 절제하지 못하면 벽이 파괴되어 적을 방어할 수 없는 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유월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절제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좀 죽고 주님만 드러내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입만 갖고 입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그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예수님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내 시간 다 찾고 내 스케줄에 따라 예배드리고 내 스케줄에 따라 기도하고, 이것이 정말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돼야 될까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먼저 주님께 드리는 것이 맞죠. 그렇게 애쓸 때 우리 주님도 우리를 향하여 축복해 주시는 겁니다. 유월은 좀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하며 정말로 멋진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유월은 절제된 믿음으로 생명의 면류관 하나님의 상급받는 우리 성도들 꼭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읽어볼까요? 셋째 시작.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상급받으려면 방향을 잘 정해야 됩니다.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경기하는 자는 목표가 있는 다름질을 해야 됩니다. 삶에는 분명한 방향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방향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축구 선수의 목표는 뭘까요? 골인입니다. 골인. 어제 축구 경기 했는데 우리나라 엄청 잘하더라고요. 막 골이 엄청나게 들어가던데요. 어? 웬만하면 좀 봐주지. 안 봐주면서 계속 넣더라고요. 자, 아무튼 골인이에요. 골인. 골프 선수는 뭐가 목표입니까? 홀인이 목표죠. 마라톤 선수는 뭐가 목표입니까? 골인 선이 목표죠. 방향이 분명하지 않은 다름질은 무의미하고 헛됩니다. 그 다름질은 표류하고 맙니다. 여러분들 가끔 게임하다 코끼리 손이라고 기억하세요? 이렇게 하고 몇 바퀴 돌고 막 다름질 치는 거. 막 다름질 하는데 어디에 갑니까? 목표에 안 가고 엄한 데 가서 푹 쓰러지고 그러잖아요. 빙빙 도니까. 한번 할까요? 대표적으로. 목표를 저 문으로 삼고 한 스무 바퀴 돌고 아마 아무도 못 갈 것 같아요. 저쪽. 목표가 없는 다름질은 헛것입니다. 유월의 신앙생활의 목표를 어디에 잡아야 될 건가? 분명한 목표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엔 그 목표가 나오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할렐루야. 우리가 이 땅에 사서 살아가며 신앙생활의 목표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목표가 뭡니까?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란 목표가 있는 것이에요.
유월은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방향이 분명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신앙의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정방향으로 잘 가면, 그 방향으로 가면 그 방향이 때로는 좁은 길일 수도 있고 때로는 광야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방향이 맞다면 우리는 아멘하며 인내하며 나아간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길과, 거기에는 반드시 물과, 거기에는 반드시 넓은 하나님이 세워주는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방향 잘 잡고 유월은 제대로 달려갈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두리번 두리번 하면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우리의 시선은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그 시선이 돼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께만 달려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두리번거리면, 시선이 분산되면 목표가 분산되기 때문에 헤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유월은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터닝 포인트란 말이 있죠. 유월은 그것이 돼야 됩니다. 다시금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전환이 되어서 지금부터 시작하는 걸음걸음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상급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 방향을 정하고 견고한 복음의 방향을 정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방향 잘 잡고 잘 달려갑시다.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목표를 잘 잡고요. 그래서 세상을 목표로 삼는 자는 세상으로 뛰어나갈 거고, 하나님을 목표로 삼는 자는 하나님으로 달려오는 것입니다. 유월은 하나님께 목표를 삼아서 달려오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환경은 우리에게 늘 가지고 가야 될 어쩌면 친구 같은 거잖아요. 좋은 친구 만들어서 정말로 이 코로나 환경이 나의 핑계거리요 변명거리가 아니라 오히려 신앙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는 연단의 기회를 삼아서 소망을 이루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간절한 사모함을 가지고 기도하고, 간절한 사모함을 가지고 예배하고, 간절한 사모함을 가지고 말씀으로 우리가 시간 시간 보낼 수 있는 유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 이 상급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 마지막 인사합니다. 당신은 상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믿어요? 예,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마지막 찬양.